이거 단편 애니메이션이야? 아, 나 진짜 이거 왜 안 봤냐? 아, 이걸 안 지금까지 안 봤네.
하나도 안 무서워.
와, 존나 커.
아주 옛날에 사나운 용이 재난을 몰고 와 사람들이 고통에 빠졌다네. 바로 그 순간 눈부신 갑옷을 입은 기사가 나타났지. 그리고 그 기사는 백마와
아, 지루해.
저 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.
이런 얘긴 이제 지겨워요. 한두 번도 아니고. <laughs> 재미없어요. <laughs>
방금 이야기 재미있었어요.
고맙네. 젊은이들한텐 시시할 뿐이겠지만 아무도 기사 이야기엔 관심이 없어. 아가씨도 다 끝났으니 돌아가 보게.
어떻게 저렇게 머리가 이렇게 작고 막 눈이 이렇게 크지? 어? 아니 우리 카르티시아 성장했구나 진짜. 변신! 어? 아, 이건 좀. 깜짝이야. 아, 변신하다 말았네. 약간 상상했네. 할아버지!
정말 이 앞으로 나아갈 거야? 잘 알잖아. 그 힘의 끝이 어딘지. 공포가 모든 걸 뒤덮을 거야.
와, 씨발. 북극곰 추가해?
네가 최선을 다할수록, 파도가 가까워질수록 구속과 절제가 앞을 인도하는 등대가 되겠지. 카르티시아라는 이름이 전해지던 시대는 더 이상 없어. 미래마저도 잃고 싶은 거야?
두려운 게 당연해. 하지만 두렵다고 해서 나아가지 않는 건 변명일 뿐이야. 두려움을 인정해야 이 가시덤불에서 벗어날 수 있어. 난 진짜 기사가 아니야. 갑옷 같은 건 필요 없어. 눈부신 백마도 필요 없고. 지금은 이 손에 전해진 검으로 눈부신 빛을 되찾아주겠어!
각성! 와, 근데 존나 멋있다. 검이 4개야. 다도류야.
과거는 상관없어. 미래도 상관없어. 영원히 눈앞의 모든 순간을 밝게 빛낼 거야!
아니 진짜 이거 와, 야 퀄리티. 아, 이 새끼들 뭐야! 할 수 있잖아 이 새끼들아! 하면 되잖아! 더 있어? 아, 나 숨이 안 쉬어져요.
하나도 안 무서워.
아, 나뭇잎 마을인가요?
구해줬는데. 아, 근데 진짜 존나 크다 진짜. 인게임에서도 첫 사이즈예요? 막 이제 풀별 됐다고 막 사이즈 안 줄여주고 진짜 저 사이즈로 그대로 나와요? 아, 진짜 존나 커. 아, 대박. 일단은요, 요약을 할게요. 솔직히 이거 보는 사람들은 다 이 말을 할 것 같아요. 와, 존나 크다. 뭐가 큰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큼. 오네쇼타. 어? 나 이거 봤어. 일본 팔척 <laughs> 귀신 맞죠? 나 이거 동인지로 봤어. 요즘 팔척 귀신 이제 안 무서워한다며 사람들 모에화 너무 시켜가지고. 어, 이거잖아요. 아, 이거잖아. 뭐가 다른데? 어? 뭐가? 어, 씨발, 이게 뭐야 이게? 그 목베개인가? 이거 목베개예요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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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. 이 소리밖에 안 나와. 와. 그리고 그냥 역대급이다. 2주년 캐릭터에 딱 걸맞다. 아니 이게 두 가지 맛을 즐기는 것도 즐기는 건데 둘 다 이뻐. 하나는 커서 먹음직스럽고 하나는 작아서 먹음직스러워. 아, 진짜 이런 카르티시아 같은 딸 낳고 싶다. 그리고 플레르 같은 아내를 갖고 싶다. 딱 이 두 생각이 공존합니다. 딸과 아내를 갖고 싶구나. 엄마를 쏙 닮았네 그냥. 어, 누구 자식이요? 어, 지 엄마를 아주 그냥 똑 닮았네. 아, 나 사랑에 빠졌어. 어떡해. 아, 나 얘 풀돌 해야겠어. 안 되겠어.
이 손에 전해진 검으로 눈부신 빛을 되찾아주겠어!
아, 말이 안 나와 그냥 이 장면. 솔직히 여기서 그냥 끝날 줄 알았어. 이렇게 검 3개 소환하고
과거는 상관없어.
자세 잡고 1단계,
미래도 상관없어.
2단계, 3단계 X!
영원히 눈앞의 모든 순간을
여기서 숨이 안 쉬어졌어.
밝게 빛낼 거야!
딱 갈랐는데 여기서 와 씨발 대박. 근데 여기서 한술 더 뜹니다. 큐. 바로 카르티시아 과거회상. 어렸을 때부터 쭉 현실까지 아기였을 때부터 플레르까지의 그 일대기 딱 보면서 노래 딱! 진짜 명조? 이거. 그냥 명조는 이거야 이거. 이거! 이 새끼들은 그냥 이거야 진짜. 명조가 서브컬처 게임의 왕이 되었음을 이 자리에 선포합니다. 원신 따이! 생존제 따이! 스타레일 따이 따이! 다 나가. Get out.
하나도 안 무서워.
무섭진 않아. 근데 그냥 안기고 싶다. <laughs> 절 안아주세요. 나 큰 거 좋아하네. 아 너무 예쁘다 진짜. 아 진짜 너무 예쁘잖아. <laughs> 왜 이렇게 이뻐 진짜. 그만 예뻐. 진짜 적당히 이뻐야지. 진짜 어디까지 이뻐지려는 거야? 잘 봤습니다.